여러분 반갑습니다. 날씨가 너무 춥다. 전갱이입니다. 전갱이. 자, 이렇게 보여드리죠. 크죠? 제 팔뚝만한 전갱이. 아이고, 아이고, 가만있어라. 아이고, 아이고. 썸네일 한 개 찍게. 좀 가만 좀 있어 봐봐. 아, 참. 사진 찍는다니까. 사진 찍는다니까 기분이 좋아가지고. 자, 가만있어라. 자, 전갱이. 일단 심해를 씻길게요. 아유, 포크리가 너무 크다. 조금 넓은 데 있어야 고기가 잘 사니까, 넓은 데다가 제가 보관을 해놨죠. 일단 심해부터 씻기겠습니다. 작은 거 두 마리는 구이로, 큰 거 두 마리는 회로 그렇게 만들어 볼게요. 구이 먹을 거는 나중에 손질하면 되고, 회로 먹을 거는 이제 요렇게 등푸는 생선들 같은 경우는 피가 좀 깨끗하게 빠지면 좋으니까 꼬리를 자르겠습니다. 꼬리를 이렇게 잘라서 꼬리 쪽으로도 피가 좀 빠지겠죠. 자, 요렇게 하면 꼬리 쪽으로 피가 빠지죠. 자, 요렇게 해서 피가 빠지게 되겠습니다. 보통 전갱이 같은 경우는 여름이 제철이죠. 산란기가 보통 본격적인 여름 들어가기 직전에 보통 알을 가지고 있으니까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한 장마 시즌 정도 되는 때, 한 6월달, 7월달 그때가 이제 본격적인 산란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뭐 개체마다 차이는 있기 때문에 그거보다 빨리 가지는 것들은 좀 더 빨리 알을 가질 거고, 좀 늦게까지 산란을 안 하는 것들은 뭐 7월달, 8월달 넘어서까지도 뭐 알을 가지고 있는 게 있을 수 있겠죠. 보통 제가 봤을 때는 한 5월달, 6월달, 7월달, 8월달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전갱이 기본 특징이 있죠. <clears throat> 자, 여기서 말 나온 김에 한 개 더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보통 우리 전갱이라고 부르는 것들은
전화하라고?
어?
전화하라고?
일단 송구님하고 저녁에 요 두 마리 우리 다 못 먹으니까 해가지고 뭐 먹지 뭐. 저녁 삼아서.
송사장은.
오늘 보니까 손님도 없겠다.
홍제.
지금 오후 4시인데 <laughs> 오늘 이제 아무래도 이제 요 이제 송년의 밤 시즌이잖아요. 12월 달 되면 이제 여기는 또 시내하고 워낙 그래도 멀고 송년의 밤 하면 다 술을 드시니까 예약이 뚝 끊겼습니다. <laughs> 12월 달 일 밥 먹고 살겠나 모르겠다. 오후 4시인데 손님이 오늘 한 팀도 없었어요. 저녁에도 예약이 한 팀도 없고. 요거 해가지고 현재배 선장님하고 먹든지 뭐 판매자 형님하고 먹든지 간단하게 저녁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 당신 전화 한번 해봐봐. 간단하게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요거는 지느러미가 약간 끝이 좀 낡아서 이제 닳아 없어져서 그런데, 우리가 요 전갱이하고 가장 비슷한 게 있어요. 가라지라고. 표준명으로 가라지입니다. 우리가 청매가리라고 부르는데 특징이 있어요. 모양은 아주 비슷한데 전체적으로 이렇게 넙득한 정도, 체구가 좁고 길쭉합니다. 고등어처럼. 그리고 제일 확실한 방법, 요 옆 지느러미, 가슴 지느러미인가요? 이게 가슴 지느러미고 이게 옆 지느러미죠. 요게 모비늘이 시작되는 부분 하고 거의 맞닿아 있습니다. 근데 가라지는 어떻냐? 이게 억수로 짧아요. 요렇게 돼 있어. 지느러미 끝이 요가 이렇게 갭이 많이 벌어져 있어요. 그걸 보시면 전갱인지 가라지인지 알 수 있고, 맛은 전갱이가 월등하게 뛰어납니다. 제 네이버 블로그에 보시면 전갱이와 가라지란 제목으로 비교해 놓은 게 있어요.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갱이 특유의 요 모비늘, 딱딱한 모비늘이 있죠. 우리 모서리 할 때 모서리, 그 모비늘이라는 뜻입니다. 거칠고. 그리고 전갱이 같은 경우는 보통 비늘이 없는 줄 알고 계시는데 요렇게 치보면 비늘이 많이 나옵니다. 보세요. 비늘이 나오죠. 요렇게 비늘을 한번 전체적으로 치고 난 다음에 자연스럽게 손질을 할게요. 이게 그물로 잡은 게 돼 놓으니까 비늘이 많이 벗겨졌어요. 그리고 전갱이를 보통 우리 이제 아지라고 부르는데, 아지는 일본 말이에요. 아, 지. 이렇게 아지는 일본 말입니다. 저희 장인어른께서도 아지, 아지, 그건 전갱이 아니다, 아지다 이렇게 하는데, 전갱이하고 아지하고 같은 생선을 말하는 게 맞고요. 보통 우리가 작은 전갱이는 메가리, 메가리 이렇게 부르고, 조금 사이즈가 나가는 이제 전갱이를 보통 낚시꾼들 사이에서 그냥 아지, 아지 이렇게 부르는데, 일본 말에 이제 잔재가 남아 있는 거죠. 그냥 전갱이라고 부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갱이. 전갱이라고 부르시면 돼요. 자, 뭐 손질 방법은 뭐 크게 뭐 복잡하지 않습니다. 비늘 치고 지느러미 자르고, 그리고 이제 배를 잘라주면 되죠. 가슴 지느러미 이쪽에 있으니까 요렇게 하셔도 되고 바로 옆으로 잘라도 되고, 자, 요렇게. 그리고 배 부분을 이렇게 갈라서 내장을 떼줍니다. 아무래도 산란기가 여름에 가깝다 보니까 그때가 이제 봄철이 제일 맛있겠죠. 산란하기 직전이. 근데 요런 생선들은 겨울에 찬물일 때도 몸속에 지방을 많이 저장을 하기 때문에 겨울에도 상당히 맛있는 생선이 요 전갱이에요. 요 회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 영상에서 제가 전갱이를 보여드린 건 아마 처음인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그렇지? 날씨가 그러고 <laughs> 너무 추워져 가지고 그 핏줄이 나오는 대혈관 쪽으로 쭉 넣으면 이렇게 끝으로 빠져나와야 되는데, 꼬리가 하다 보니까. 자, 이렇게 해서
홍씨 아저씨는 저녁에 약속이 있고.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여보, 그거 다시 팼나?
왜?
내가 그거.
저희 아내가 요 끝을 이렇게 구부려 놨더라고. 제가 요 니퍼로 잘라가지고 숫돌에다가 이렇게 살살살살 갈아서 다시 만들었습니다.
아이, 머리 좋다요.
<laughs> 끄트머리를 갖다가. 자, 이렇게 피를 빼면 되고. 형님은
어? 동네 아주머니는 옷 됐다.
해갖고 먹지. 대가리는 필요 없으니까 버립니다. 아, 잠깐만. 쓸개가 터지다.
그럼 요 작은 거는 같이 해라.
작은 거는 구워 먹자. 엄마 반찬 해주고로.
여보, 저 고다리 한 마리가 있다.
어?
먼저 같이 손질해보라 하지.
살아있다.
같이 손질해보라.
아니, 하기 싫은데.
아니,
요거만 할게, 요거만.
바람이 여기 싫은데.
날로 보고 깨 씹다 보면 있잖아. 자, 요렇게 혈관에다가 요거를 쭉쭉 넣어가지고 피가 조금 더 빠지게끔.
앞으로 기름이지 뭐.
억수로 기름기가 한 번씩 더 여차. 남아있는 피가 한 번 더 빠지게끔. 보시면 척추 밑으로 요렇게 혈관이 따라갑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이게 핏줄이에요, 핏줄. 혈관. 이 핏줄이 지나가는 자리에다가 철사를 집어넣는 거죠.
자, 요렇게 해서 두 마리는 손질 완료. 그리고 요 두 마리는 구워 먹을 거니까 뭐 별다른 크게 손질이 없어도 됩니다. 요렇게 쭉 넣어서 요렇게 하면 끝이죠. 여기도 아, 그거 비늘 안 쳤나? 그물에 잡아온 길에서 비늘이 벌써 다 떨어져 나갔어요. 자, 요렇게 하면 끝입니다. 그래서 워낙 손님이 없다 보니까 판매장 형님도 오늘 보니까 하루 종일 놀고 계시더라고. 자, 두 마리는 구이로 하고 두 마리는 회로 하고. 자, 들어가서 손질해 보겠습니다. 아, 살치다. 자, 전갱이 물기를 제거를 해야 되겠죠. 이거 맛있겠다.
굉장하고
응?
굉장해. 술이 살살 깨가면 또 다 바사놓고. <laughs> 술이 살살 깨가면 또 바사놓고.
말이 그리 하노니요. 나 어제 술 많이 안 먹더라요.
<laughs> 뭐야, 안 먹어도 술 먹은 건 먹은 거지. 뭐 양이 중요하나. 어. 나의 사랑 택배가 오는구나.
택배가 하루에 5개씩 온다. 자, 여러분, 자, 보세요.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요거는 모비늘, 요거를 일단 떼줘야 되겠죠. 요렇게. 오오오, 고기 들지 말고. 윗몸 이렇게를 하고 있노.
쪽에도
현욱이 늦게 온대.
몇 시에?
7시에. 결혼생활.
자, 요렇게 떼주면 됩니다. 이왕 하는 김에 요것도 같이 떼줄까요? 모비늘이 시작되는 부분에서 요렇게. 이게 엄청나게 거칠거칠합니다. 예. 어이구, 어디로 날아갔군.
진해가
어?
진해가 진해.
진해 갔습니까? 약간 진해 같네. 자, 요렇게 하면 이제 기본적인 거는 됐죠. 보통 이제 이렇게 전갱이 같은 것들은 뭐라 해야 되노? 평포뜨기. 포뜨기인데 이제 평으로 칼을 그대로 쭉 밀어서 쭉 합니다. 일본식 표현으로는 다이묘 오로시. 다이묘 오로시 아시죠? 우리 그러니까 이게 낭비가 심하다고 해서 다이묘는 일본 시대의 어떤 뭐 지주 같은 걸 말하죠. 영주 같은 거. 왜냐면 요렇게 한번 떠볼게요. 자, 요렇게 평으로 쭉 뜹니다.
이름 좀
이게 왜 다이묘 오로시인가 하면, 요렇게 뜨면 뼈 사이에 요렇게 살이 남아 있잖아요. 그래서 와, 이거 니 완전 값받아요. 부자다요. 그걸 갖다 그렇게 뜨는 거 보니까 그래서 다이묘 오로시고, 보통 때 요렇게 우리는 요렇게 뜨죠. 요렇게 떠가지고 살이 손이 안 들어가노.
살 쪄서.
오늘 회를 하나도 못 쓰랬더만 실력이 죽었다. 보통 이제 기본적으로 포뜨기를 할 때 요렇게 포를 뜨잖아요. 요렇게 하면 여러분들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잠깐만요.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회가 어느 게 더 많이 나오겠습니까? 요 보면 꼬리 쪽에 홀쭉해 접혔죠. 물론 이거는 제가 그만 대충 이렇게 한 것도 있지만은 뼈가 보시면 뼈가 그대로 드러나잖아요. 엑스레이 찍듯이 살이 거의 없어. 근데 요렇게 하면 살이 많이 붙어 있죠. 그래서 다이묘 오로시. 와, 니 바로 대농 부잣집, 천석군 만석군처럼 니 완전 부자네. 이런 살 하나에 연연해 하지 않고. 그래서 다이묘 오로시. 그런 뜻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 요렇게 하면 좀 허실이 나기 때문에 저는 이제 요 보여만 드리고 포를 정상적으로 뜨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이게 정상적이지 않다는 방법은 아니에요.
끓이기 시작했는데 이리 남았다.
살이 단단하고 상당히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두 개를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일반적으로 제가 회를 뜨는 방법으로 한 거하고 이게 좀 더 사이즈가 작아도 여기가 약간 도톰해 보이죠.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 한 점이라도 더 먹으려면 이렇게 회를 뜨는 게 맞죠. 왜냐하면 우리 아버지는 다이묘가 아니니까.
이거는 말기네.
그리고 제가 공부가 좀 모자라서 그런가 다이묘에 대한 정확한 제 그 지식이 맞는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혹시라도 틀린 부분이 있으면 나중에 편집을 할 때 검색을 해보고 정확하게 다이묘가 뭘 뜻하는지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아마 거의 맞지 싶은데 정확하게 일본에 아마 영주 같은 걸 다이묘라고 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정확하게 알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갈비뼈 이렇게 제거를 해줍니다. 이렇게 제거를 해주면 되죠. 뼈가 약간 남아 있는데 이 부분 이렇게. 자, 이 부분도 자, 이렇게. 아, 기름지다. 이렇게 됐죠. 준비됐고. 자, 여기는 기름인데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요 갈비뼈를 제거를 할 때는 보통 보시면 요렇게도 제거를 하죠. 요렇게 보통 많이 하시죠. 요렇게 얇은 막을 살짝 따서 이쪽에도 뼈가 하나 남아있다. 자, 됐습니다. 요렇게 준비. 요거는 이쪽으로 하든 저쪽으로 하든 자기가 편한 대로 하면 됩니다. 꼭 답은 없어요. 인생에 답이 없듯이.
이렇게 해가지고 자기가 편한 방식으로, 나는 요게 편하다 하면 편한 방식으로 하시면 되고, 저처럼 제가 평소 때 하는 방식이 편하면 제가 평소 때 하는 방식으로 하시면 되고, 요거는 뭐 답이 없죠. 자기 손 편한 대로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하면 이제 내장이 다 준비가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껍질을 벗겨야 되는데, 요거는 껍질 벗기는 게 다른 거하고 조금 달라요. 왜냐하면 우리가 보통 할 때는 요렇게 벗기잖아요. 자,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벗기는데 껍질이 워낙 얇다 보니까 껍질이 잘라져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보통 칼등으로 하는 걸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근데 저는 이때까지 벗겨도, 칼등으로 벗겨도 항상 위쪽에서 벗겼어요. 요렇게. 칼 조심하세요. 이렇게 해서 쫙 밀어줍니다. 칼날이 조심하셔야 돼요. 요렇게 쭉쭉쭉. 요렇게 하시면 요렇게. 제가 보니까 꼬리 쪽에서 하시는 분들도 있고, 등 쪽에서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왜 자꾸 퍼덕거리는 이거? 저는 옛날에 할 때부터 등 쪽에서부터 해왔습니다. 등 쪽에서부터 요렇게. 이거를 칼이 몸통하고 수직이 되면 이렇게 한꺼번에 해야 되기 때문에 비스듬하게 약간 보시면 뭔데? 요렇게 비스듬하게 쭉 해서 쭉 밀어줍니다. 한꺼번에 쫙 당기면 껍질이 찢어지니까 이렇게 비스듬하게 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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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요걸 보시면, 자, 단점, 그렇게 하시면 껍질이 칼을 요렇게 지나갈 때 칼에 상처가 나죠. 맞죠? 그래서 이 칼 말고
뭐 찾았어, 이거?
요거 집게인데, 자, 보세요. 이때까지 이렇게 큰 거는 내가 안 해봤다. 자, 요렇게 하셔도 됩니다. 저는 보통 요걸로 했거든요. 그러면 이제 상처가 안 나죠. 요거는 칼로 하니까 상처가 났고. 보통 근데 이렇게, 왜냐면 제가 뭐 아지란다. 전갱이는 저희 집에서 파는 품목이 아니고 보통 이렇게 큰 고기를 해 먹을 경우가 별로 없기 때문에 요렇게 GI 빼는 요걸로 이렇게 해도 괜찮아요. 요 보시면 기름이 쭉 묻어 나오죠. 요렇게 자기가 편한 방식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영상에서 보시면 요 뼈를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뽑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보시면 자, 요렇게. 방금 살아있던 거라서, 그리고 고기가 커서 잘 안 뽑아지죠. 근데 저는 보시면 단점이 뭐냐면 이렇게 살이 파지 나와. 근데 이 고기가 크니까 저는 그렇게 하지 않고 제가 평소 때 하는 것처럼 요렇게 GI를 제거를 하겠습니다. 요렇게. 자, 요렇게 해서 갈무리를 할게요.
여보, 나 설거지해도 되나?
왜 설거지 하면 안 되나?
시끄럽다고.
괜찮다. 굳이 그거를 빼면서 살을 이렇게 망가뜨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자, 요거는 지금 당장 먹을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포장을 해서 하나씩 넣어뒀다가 나중에 먹겠습니다. 아, 기름지다, 고기가. 아, 고기가 상당히 기름집니다.
우리 아지 먹을 때 먹고 갔다가 사와갖고 내가 그랬어. 아, 아주 맛있겠다.
자, 요렇게 넣어가지고. hen협회 형님은 오늘 뭐 없으니까.
한 세트 되면 좋은 거 같아.
다 먹겠나? 한 장 남가나 보자.
근데 일주일 동안 더 오거든.
아이고, 아, 왜 이렇게 피곤하노?
면단이 우선이기 때문에.
자, 전갱이회 완성. 맛있는데.
내가 홍시 아니라 우리 아지 먹던데 그랬더만. 그거 맛있겠네. <laughs>
야채는 그것도 무리해놨노.
응?
맛있다.
응.
어디서 갖다 그랬구만.
현준아, 맛있겠지? 아, 전갱이 뱃살 초밥.
어?
맛있다.